어떻게 좀 르네상스로 개발하실 계획이 있으시다 뭐 이런 계획 좀, 좀 말씀해 주시죠.
아, 제가 국회의원 할 때 삼 년 동안 백이십오억인가 들여가지고 역곡천이 그냥 하천이야.
네.
해에서 들어오는 하천. 이거를 좀 정비를 했어요.
네.
어, 뭐, 어, 아니, 아니, 그 정도는 안 되고, 그 뭐, 더러운 물 안 들어오게, 어.
청계천 스타일로. 안 들어오게.
굳이 청계천 스타일을 해도 되는데 너무 솔직해, 너무 솔직해.
근데, 아니, 왜냐면, 내 목표는 청계천으로 하는 거였어.
예. 어, 어, 예.
근데 내가 떨어졌어. 그 다음에 방치됐어.
예.
그래서 내 목표는 그거를 청계천처럼 만드는 거야.
아.
어,
그럼 그 옆에 옥길동 있어요.
네.
옥길 행복지구. 이것도 내가 그린 거예요.
어, 어, 직접, 직접.
응. 참 내가 참 국회의원 당선되려고 용을 쓴다.
진짜.
네.
그래서
그쯤 되면 좀 시켜줘야 되는데.
예, 예.
그러니까.
옥정동은 좀 한번 해줘야 돼.
이런 사람이 어딨어.
두 번, 두 번 떨어뜨렸어. 그리고요, 진짜 내가 생각하는데 우리 다 동의할 거야. 내가 들어가는 국회와 내가 없는 국회는 백팔십 도 달라질 겁니다.
어.
아니, 진짜요.
이런, 이런 자신감.
아니, 내가 티를 안 내.
국회의원은 이런 자신감이 있어야 돼.
아까 얘기했잖아. 내가 티를 안 내서 그렇지. 내가 십팔 대 국회에서 사대강 예산을 팔 부러져 가면서 통과시킨 사람입니다.
아.
그 다음에 김영삼 대통령이 하려다가 실패한 노동법 계속 미루고 미루던 거 십삼 년 만에 그거 제가 통과시켰잖아.
네.
추미애를 꼬셔가지고.
그러니까요. 그 추미애를 꼬셔서.
네, 그 얼음 공주를.
아니야, 그때 난 정말 힘들었어. 네. 추미애, 추미애 당시 그 환경노동위원장이 나한테 뭐라면 우리 당의 이강래 원내대표가 제 말을 안 들어요.
야.
그러니까 왜 이강래 원내대표가 저 김상희 같은 어? 좌파한테 그냥 시달림을 받으니까 저한테 이거를 통과시키지 말라 그럽니다. 가서 설득해 주세요. 그래서 내가 이강래 당시 민주당 원내대표한테 두 번 찾아가서 머리를 조아리면서 선배님, 저 선배님 평소에 존경합니다. 이 노동법은 이게 시대의 추이상 통과시켜야 됩니다. 그러니까 반대만 하지 마시고 자유투표에 맡겨주세요.
네.
자유투표에 맡겨. 아, 네 맘대로 해.
잘 투표하니까 됐지.
된 거구나.
그 이후로 노사분규가 우리나라에 없어졌어요, 여러분. 그 역사는 기억하지 않는데 오늘 가로세로 연구소가 기억해 주네요.
아.
진짜입니다. 저 이렇게 온몸 바쳐서 이 땅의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국회의원 했어요. 아시잖아요. 전교조 명단 공개해가지고 집 날렸습니다, 제가.
아, 진짜 차명진 의원 같은 이런 용감한 사람이 돼야 됩니다, 진짜.
예? 전교, 나는 이렇게 생각해. 오늘날 이 땅에 이 나라가 이렇게 좌파 세상이 된 것은 전교조 세대가 메시지 전교조 세대가 여론을 좌지우지하기 때문에 그래요. 전교조 세대가 좌빨 언론의 일선 기자예요. 그, 그 데스크가 뭐라 그래서 걔네들 맘대로 못해요.
그렇죠.
그죠?
그렇죠.
이 전교조 세대가 기사를 막 쓰는 거야. 예?
맞아요.
걔들이 왜곡해서 쓰는 거야. 그냥 차명진이 바른 말했다가 아니라 차명진이 막말했다.
막말했다.
강용석 소장 어디서 바람 폈냐니. 걔네들이 하는 거야.
맞아. 그래.
딱, 딱 찍어서 조지는 거야 그냥. 그래서 저는 전교조가, 아 근데 아까 지나가 아까 인사하는데 삼십 대가 삼십 대도 지지합니다 이러더라. 그래서 걱정 마시고
아, 나 오늘 제일 웃긴다 오늘.
이런 소리 최고야.
아유, <laughs> 갑자기 수습해.
들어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아니 이런, 이런 사람이 대통령 돼야 돼. 아니 저는 진짜입니다.
갑자기 또 대통령 돼.
강용석이, 아니 나는 강용석이, 내가 강용석 소장님 만나면 맨날 그러잖아.
갑자기 소장님이.
당신은 대통령 될 사람이니까 절대 함부로 몸과 마음을 돌리지 마세요. 내가 얘기해줘. 내가 기도해.
아, 아, 아니 우리 나중에 넷플릭스에 네.
아, 나 이런 사람이 돼야 된다고.
차명진 쇼 하나 만들어야 돼. 차명진 쇼 하나 만들어야겠다.
아, 이번에 국회의원 되면 넷플릭스 못 나가.
아, 못
아니, 아니
<laughs>
나가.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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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 국회의원 돼도 나갔죠.
돼야 돼, 일단. 해야 돼. 네.
그래서 저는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여기 저 빠치 두 번 달았거든요. 뭐 한 번 더 다는 거 별 욕심이 없어요. 제가 왜 국회에 가라고 했냐? 문재인 같이 끌어내리려고. 난 논거가 돼서
최고다 최고.
대한민국을 지금 우리 선조들이 만들어온, 선배들이 만들어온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국가, 십 대 부강 국가를 완전히 거꾸로 back to the 과거. 영어가 생각 안 난다.
팩트도 어디 어디까지 몇 년도로 해야 될지 지금.
Back to, 전 내가 보니까 보세요. 여러분 제 말이 틀린 게 아니에요. 이미 사회주의화 됐어요. 우리가 그동안 벌어놓은 게 있어서, 그리고 법이 일정하게 절차적으로 보장해서 안 간 것 같지만 이미 있잖아요. 사법부 장악됐지. 이제 공수처 발동되지. 이렇게 되면요. 제가 장담컨대 여러분 장담컨대 자 대깨문들 이제는 진중권 같은 사람도 없어져.
그렇지.
그치 그치.
자기네 편에 의빠른 소리 하는 사람
그렇지.
다 죽어.
그 태섭이 날리는 거 봐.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그 다음에 경제 벌어놓은 게 있어서 지금 그런 거지. 계속 깎아 먹어보세요. 이게 바로 사회주의화 된 나라입니다. 예? 자, 지금 내가 봐봐. 지금도 백만 원씩 등에다 찍어 넣어주지.
네.
내가 보세요. 총선 끝나면요. 이제 내수는 이미 망했지만 대기업 줄도선 납니다.
네네네.
네.
네, 그쵸.
그러면 대기업에서 노조 하던 애들 있잖아.
음.
니네들 배땡땡 두드리지. 니네 아이엠에프 때처럼 니네들도 이제 같은 동료끼리 네가 먼저 잘릴래 내가
다 잘려.
그, 그치, 그치.
잘릴래 이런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렇게 싸우는 거지.
나는 그거를 막기 위해서 막기 위해서 문재인 빨갱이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맞아요.
맞습니다.
아니 그리고 저 백만 원에 어, 저 씀씀이가 왜 이렇게 짜? 저기 봐, 저기 국가혁명배당금당은
그러니까.
아,
십팔 세부터 일 인당 매월 백오십만 원씩 평생 지급이야.
백오십만 원 평생 지급. 그래.
씀씀이가 저 정도는 돼야지.
어차피 뭐,
그렇지.
한 번 백만 원 주는 거에 뭘 이렇게 목숨을 걸어.
그래, 그래 내가 장담하는데 정의당 조금 있으면 국가배당금당으로 흡수돼.
어, 네. 그러니까.
맞잖아. 퍼주기리 치면 국가배당금이 일 등이지.
저기 저당, 저당 못 쫓아가. 아니 십팔 세부터 코로나 긴급 생계지원금 일 인당 일억 원씩 지급이야.
어차피 뭐, 내, 내 돈, 내 돈이냐?
일억 원씩. 일억 원씩.
내 돈이냐?
줄라면 저 정도 줘야지. 저, 저쯤 돼야 좀 쓸만하지.
그렇잖아.
일억 원 준대, 일억 원.
예. 아니 한 번 백만 원 주는 거에 뭘 목숨을 매달 백오십씩 준다는데.
그, 그, 원, 어, 어, 원저 퍼주기, 원저 포퓰리즘.
이왕 찍을 거면 저길 찍어야지. 예. 예.
그거 다 흡수되게 돼 있어.
그러니까.
예.
아니 저 양반은 구십칠 년부터 저랬어요.
그렇지.
어, 진작부터. 그때부터 결혼하면 이억씩 준다 그러고. 어. 야, 진짜 시대를 앞서간 진짜.
그래서 저는 제가
어.
네.
정말로입니다. 저 빠치 한 번 더 다는 거, 그거 별로 싫습니다. 저는요, 여기 있는 분들은 알지만 저는 이십 대 때부터 그야말로 사십 년 동안 공인 생활을 했어요. 음. 정말 내가 성격이 좋아서 이거를 그냥 여태까지 견딘 거지. 저도 그냥 사인으로 살고 싶어요.
야.
나도 야동 들어가서 보고 싶고.
어, 이거 또 엠번방에 또 이렇게
아, 아.
아니, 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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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래, 그래.
아니, 엠번방하고 야동은 달라요.
다르지, 다르지. 엠번방은 그게 무슨 뭐 가입, 가입비를 내고 하고 그건 나 범죄, 범죄.
엠번방은 변태, 변태, 성노예 이거고.
응. 네.
그래서 엠번방 들어가려면은 얼마나 그거 쳐도 그러니까 엠번방은 그거는 처벌해야 되고.
범죄, 범죄. 안 돼, 안 돼. 그건 뭐, 가, 어, 가입비를 뭐 백오십만 원인가 이백만 원인가 내야 돼.
그러니까 내 얘기는 나도 이순재 아저씨처럼
네.
그렇지. 야동순재.
야동도 보고 싶고 지나가는 이쁜 여자 쳐다보고도 싶고.
야동순재. 아니, 에로비디오는 보실 수 있잖아요.
어? 에로비디오?
네.
아. 그러니까 나도 좀 사인으로 살고 싶어.
네네. 네네네.
그래서 나 오래 하고 싶은 마음 없어요.
네네.
뭐 대통령은 얘가 하면 되고요.
저 오늘 된 것 같아요.
어, 아니, 이런 사람들. 그러니까 몸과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어, 된 것 같아.
마음을, 몸과 마음을 잘 다, 다루세요.
네. 네.
예?
네.
함부로 하지 말고 이제.
함부로 언제 살았다고.
그래서 아니야, 나 이런 사람 키워야 돼. 그래서 저는 제 목표가 뭐냐.
나 오 년 됐는데 아직도 그 얘기 들으래.
어.
어? 오 년, 오 년, 오 년을 그렇게 열심히
평생 가. 다 이렇게, 다 이렇게.
아니,
이제 나중에 이제
참, 어, 네.
아침마다 인사를
싹, 싹.
네.
하시느냐고 지금 지금 저녁 생활이 거의
예,
네.
없어졌어요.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예.
그래서 저는 제 생각이 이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저 이거 한번 뽑아주세요. 믿더라도 뽑아주세요.
네.
네네.
제가 문재인 저 좌파 독재 제가 표를 내겠어요.
네. 네. 네.
저만큼 제 문재인하고 확실하게 싸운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네.
그렇죠.
지금 미래통합당에 있는 공천받은 친구들 내가 보니까 터가 좋은 애들 있는 애들은 될 것 같아.
네.
근데 걔네들이 다 보면 대부분 색깔이 까리까리해.
네.
걔들요 딱 들어가는 순간 박근혜 대통령 탄핵 다 잊어버릴 겁니다.
네, 네, 네.
문재인이 좌파 맞아? 에이, 저 양반도 열심히 하는데 그냥 좀 타협 좀 하자.
네, 네. 음.
이렇게 할 겁니다.
네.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가서 아까도 얘기했지 문재인하고 저 같이 낭떠러지로 떨어지겠습니다.
찬논개.
그러니까.
찬논개.
전 논개가 되겠습니다.
네.
야, 근데
예.
네, 나중에 넷플릭스에 찬논개 쇼 해야겠다. 찬논개 쇼. 찬논개 쇼 하나 만들어야겠다.
네.
근데 윤창중 씨도 다 잘하지 뭐.
자, 뭐
아유.
그 양반은 그냥, 그냥 비, 비어있잖아.
네.
나는 내 경험과 실천이 녹아있잖아.
그러니까요.
갑자기 가만히 있는 윤창중 아저씨 또
죄송합니다.
대구에서 전화 올라. <laughs> 어, 저희가 뭐, 뭐 시간이 벌써 한 시간 훅 지나갔는데 뭐, 뭐 얘기할까요?
네. 네.
마무리할까요? 뭐 저, 저,
네, 마지막으로 유권자들에게.
네. 네.
예, 예, 시-, 저 시청자분들과 부천 시민들한테 진짜 꼭 돼야 된다. 좀 도와달라 한 말씀 해주시죠.
지금까지 그 얘기했는데. 하여튼 뭐 제가 그럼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면 진짜 별볼 없는 차명진한테 이렇게 위대한 가세연이 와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네.
저 그동안 외로웠습니다. 여러분 때문에 제가 힘을 내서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래서 꼭 이십일 대 국회에 입성해서 문재인과 함께 뛰어내리겠습니다. 논개차!
논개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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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논개차.
네.
어우,
네, 오- 오늘 방송 보시면서 어, 차명진 의원에 대해서 재평가하시는 분들 많으신 것 같은데요.
아, 진짜 최고, 최고 매력.
네, 저희도 어, 뭐 여러 번 방송 같이 했지만 오늘 같이 이렇게 아, 정말 차명진 의원의 진실한 마음 또 그리고 어, 이십일 대 국회에 들어가서 어떤 일을 하시겠다 이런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신 것 같습니다.
그쵸, 그쵸. 네. 네.
그리고 전국에 계시는 어, 가로세로연구소 시청자 여러분들 혹시 부천에 아시는 분들이 있으면 반드시 꼭 전화를 해서 차명진 후보에게 한 표를 꼭 달라 이렇게 전화해 주시는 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차명진 후보를 꼭 당선시키는데 가로세로연구소가 큰 기여를 했다 이런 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어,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 많이 애써주시기 부탁드리고요. 오늘 차명진 의원과 함께한 어, 가로세로연구소 라이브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차명차, 논개차, 논개차.